습니다.
네.
제 주질의 칠 분에다가 보충 질의가 오 분이지 않습니까?
네.
오 분 중에 삼 분을 좀 당겼으면 안 될까요?
그 원칙의 문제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강승규 의원님 양해해 주시고 아, 포기하신다 하더라도 또 뒤에 질의하실 의원님들 또 시간 계획이 있으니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분을 포기하겠습니다. 네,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산자부 일 차관실 산하 공공기관을 감사하는 날입니다. 일 차관실은 우리 산업의 보호와 성장지원, 대외무역 등을 관할합니다. 특히 윤석열 정부의 세일즈 외교 성과로 올해 상반기 실적, 실적은 역대 이 위를 기록했고 전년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경제인들과 기업들의 혁신과 노력, 이를 뒷받침해주는 정부가 함께 만들어낸 기록입니다. 그런데 삼권 분립의 한 축인 정치 현실은 국민에게 정치가 아닌 수치 그 자체입니다. 정치가 대한민국 수출 브랜드 가치를 더해주지는 못할 망정 갉아먹고 있는 현실이죠. 개딸 민주주의 시대를 연 이재명 대표에게 그 책임을 묻고 싶습니다. 이 대표는 우리 정치를 향한 대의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나라 재정과 제도에 구현되는 이념이 미칠 파급력은 나몰라라 한 채 자신의 전국민 이십오만 원 지급 정치, 지역화폐 공약을 밀어붙이는가 하면 국회 주요기능인 국정감사를 김건희 정치국감으로 만들으려며 악마의 지령을 하더랍니다. 왜일까요? 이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성큼 다가왔기 때문이겠죠. 오로지 본인의 총 열한 가지 혐의에 대한 일곱 가지 수사 방탄 목적밖에 없습니다. 방탄을 위해 대선 출마, 방탄을 위해 총선 출마, 방탄을 위해 탄핵 올려치기의 열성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눈부신 민주주의 역사를 써온 민주당이 그 도구로 쓰고 있다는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대표는 인간관계의 기본인 가족에 대해 반인륜적 행위를 저지른 바 있습니다. 이른바 형수 쌍욕 사건입니다. 이 대표의 친형인 고 이재선 씨는 이 대표와 정치적 견해 차이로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
네. 네.
이재선 씨가 성남시에서 회계사로 일하며 이 대표에 대한 비판을 하자 이 대표는 형수에게 전화를 걸어 차마 옮기기 어려운 쌍욕으로 형수를 협박했습니다.
어, 아, 잠깐만요. <laughs> 네. 네. 네, 우리 저기 잠깐 스톱시키고, 아, 스톱시키고, 뭐, 마이크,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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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또한 고 이재선 씨 딸은 작은아빠 아버지를 정신병원에 감금했다고 지속
스톱, 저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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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네, 저기, 우리 존경하는 강승규 의원님 잠시만요. 잠시만 좀 중단해 주시고, 우리 저기 야당 의원들도 좀 저기 마시고, 어, 저기 시간은 수도, 스톱을 시켜놨으니까, 하시고 소란스러워지니까, 우리 의원님, 네, 저기, 우리, 아, 저게, 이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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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좀, 잠시만요. 잠시만 좀 저기 진정해 주시고요. 아니, 다들, 예, 다들, 자, 잠깐만, 잠, 네, 잠시만. 네, 잠시.
네, 자, 네, 자, 네, 자, 잠시만, 아, 자, 잠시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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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좀 진정을 하시고, 제가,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저기, 아, 네, 저기, 네, 저기, 우리, 우리, 우리 위원님들, 네, 위원님들, 저기, 어, 위원님들 개인적으로 생각이 다 다르시고, 또 바라보는 시각도 다르실 겁니다. 어, 정책을 가지고 이 지적을 하고 또 그다음 또 공격을 하고 대안을 내고 하는 쪽으로 국정감사가 갔으면 좋겠다. 지난 이 두 번의 국감이 비교적 잘 진행되어 왔는데 오늘 아침에 예기치 않았던 이런 의사진행 발언으로 인해서 우리 의원님들께서 조금 어, 서로 좀 이 감정이 좀 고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같은데 위원님들께서 본인의 질의 시간에 질의를 하는 것은 의원님 헌법기관으로서 고, 고유의 영역에 속하는 부분이지만은 조금씩 우리가 한 발자국 조금만 양보하셔서 그 입장을 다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네, 지, 예, 저기 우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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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항목 하나씩 해가 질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계속 이게 일 분 넘게 가니까 우리 저기 아침에 혹여라도 우리 아침 의사진행 발언 때문에 또 그런 방식으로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말씀 네 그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알겠는데 제가 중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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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 조금 그래서 말씀을 저기 좀 협조를 부탁드리는 거니까요. 아까 오 분 사십 초가 남았죠. 오 분 사십 초 드리세요. 이십 초 끝나면 끊으세요.
네.
네.
두 번째, 정치의 기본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이 대표는 전 친모녀 살해범 친조카를 심신미약 변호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대표의 친조카는 헤어지자는 전 여자친구를 스토, 스토킹한 끝, 스토킹한 끝에 집에 쳐들어가 전 여친과 그녀의 모친을 총 스물두 차례씩 각각 찔러서 살해했습니다.
좀 들어보, 들어보세요. 네, 좀 들어보세요.
그 광경을 모친한 전 여친의 아버지는 살해의 의리를 느껴 창문으로 뛰어내려 전치 십오 주를 입었습니다.
이, 이 분만, 이 분만.
세 번째, 이 대표는 사칭 전문가입니다. 검사 사칭 사주, 총각 사칭 비리 논란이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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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의원님, 여기 이제 오 분, 오 분이니까
이천이 년 오월 성남 참여연대 대표였던 이 대표는 케이비에스와 성남시 신축 아파트 분양 관련 인터뷰 중 성남시장에 전화가 오자 케이비에스 피디로 하여금 검사를 사칭해 통화하게 했습니다.
이제 오 분 되면 끊으세요. 오 분 되면은, 오 분 되면, 오 분 되면, 오 분 되면, 끊어, 끊어, 끊어.
또 여배우 김부선 씨에게 접근해
저기 그만. 자, 잠시 끌게. 꺼. 마이크 끄고요. 마이크 끄고. 마이크도 끄고. 마이크도 끄고. 자, 우리, 자, 아까, 내 저기 참 시끄러워서.
자, 자, 잠시만, 잠시. 그, 금도가, 자, 잠시, 자, 자, 네, 아, 할게, 할게. 예, 네, 드릴게요. 근데 잠시, 네, 앉으십시오. 네, 그러니까 앉, 잠깐 앉으시라니까 서고 하면은 자꾸만 감정이 격해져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용히. 자, 아니, 지금, 지금 저기 이 우리 강승규 의원님 발언이 이 분이 지났습니다. 이 분 됐으니까 이 분에 제가 수습을 시켰는데, 자, 한 발씩 양보하십시다. 한 발씩 양보해서 이게 계속 이렇게 에스컬레이션 되면은 이 원활한 국감 진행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오후에, 네, 오후 국감이 진행된 지가 두 시간 됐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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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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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압니다. 예, 충분히, 네, 네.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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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우리 잠시만 좀 진정하시고 한 시, 네, 네 시까지 잠시 우리 효율적 감사를 위해서 잠시, 어, 감사 중지하고 감사는 십육 시에 속개토록 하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 자, 두 분 일어나보세요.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